지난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다 잘 지내고 있습니까? 이미 다 성장한 자녀들인데 부모님 큰 염려 끼치지 않고 자기네들끼리 잘 살아가고 있는지요? 대부분의 부모님들께서 뭐 주는 것보다 그저 자기들끼리 잘 살면 그것으로 만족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까? 혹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에 걱정을 또 끼치거나 또 걱정이 되는 자녀가 있습니까? 또 그 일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지는 않습니까? 내일은 또 어버이날입니다. 제가 보니 이 자리에는 카네이션을 달아드릴 부모님들은 이미 이 세상에 계시지 않고 카네이션을 받아야 할 분들이 많이 앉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 되신 여러분들의 부모님들 생각 나십니까? 세월이 오래 되었을 터인데 그래도 생각이 나실 줄 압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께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었던 어떤 이야기가 마음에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잔소리를 제일 많이 했습니까? 어떤 잔소리를 듣고 자라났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부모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주로 들려주고 있습니까? 어떤 잔소리를 제일 많이 합니까? 제가 저의 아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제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제가 아이에게 그동안 아빠가 너에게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했던 말 가운데 제일 귀에 많이 남아있는 말이 뭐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뭐라고요? 아, 공부하라고요? 아, 예. 아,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내와 제가 저희 세 명 아이에게 공부하란 말을 한 번도 하질 않고 키웠습니다. 그래서 여담인데 둘째가 학교에 가서 설문서를 이렇게 쓰다가 우리 부모님은 우리들의 공부에 대해서 관심이 높다에 십 점, 아주 관심이 없다에 영 점 이렇게 표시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아이가 어디 표시를 했냐면 <laughs> 우리 부모는 나의 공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 영 점에 동그라미를 친 거예요. 학교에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한테. 좀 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영문도 모르고 갔더니 아니 아이의 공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에 영표에 동그라미를 치면 이게 무슨 일입니까? 라고 학교에 불려갔던 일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건 아니고 저희 막내에게 물어봤더니 제일 많이 잔소리처럼 들려줬던 이야기가 인사해라. 끊임없이 제가 아들 보고 인사해라. 차 타고 누군가를 방문할 때 가면 인사해라. 또 차를 내려서 그 집 문 앞에 들어갈 때 또 인사해라. 그게 귀에 딱지처럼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아빠 그래도 저 지금 인사 잘 안 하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아이를 키우고 나서 다른 집 아이를 이렇게 봤는데 다른 집 부모님이 그 아이 보고 그 아이가 저를 향하여 마주올 때 인사해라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가 아주 내성적이에요. 눈도 잘 못 마주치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근데 엄마는 그 아이에게 계속 인사해라. 인사 안 하고 뭐하니? 크게 인사해라. 근데 아이는 그럴수록 더 부끄럽고 더 주눅이 들고 더 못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아니구나. 아이에게 무조건 인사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다 옳은 게 아니구나. 아이에 맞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면서 나중에 아이를 키우고 나서 보니까 무조건 옳은 것이라고 다 강요하는 게 아, 맞는 건 아니고 올바른 교육 방법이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어떤 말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까? 어, 여러분들이 가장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물론 전화를 받으시고 <laughs> 예, 소리가 끝나고 나면 다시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가르침을 들으라고 말을 합니다. 일 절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자, 그러면 시인이 들으라고 하는 이 율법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이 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여기에 나오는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칼빈은 주목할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떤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내가 말하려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 이야기에 주의를 기울여서 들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스마트폰 소리에 이렇게 주의를 기울이실 수밖에 없는데 좀 그래도 불편하시더라도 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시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목해야 될 이야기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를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로 시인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모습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십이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 소안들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 같이 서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또 바위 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주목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시인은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하나님께 원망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십칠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이런 기적을 맛보고도 지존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이 없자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능력으로 이 광야에서 먹을 거리를 공급할 수 있으랴? 아, 물론 바위를 쳐서 물을 내실 수는 있었지만 하나님이 무슨 재주로 우리에게 양식을 먹일 수 있겠느냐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한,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조상들의 모습을 주목해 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그런 조상들에게 여전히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을 듣고 노하셨지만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셨습니다. 또 동풍을 하늘에서 일으키시고 능력으로 남풍을 모으셔서 고기를 먼지처럼 내려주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처럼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시인이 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이 이야기에 주목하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 이유는 칠 절과 팔 절입니다. 매우 중요한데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로, 즉 이런 이야기를 하는 들려주는 이유는 이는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가 바로 이 칠 절 팔 절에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인이 조상들이 겪은 역사적 사건들과 그 사건들 속에 숨어있는 교훈들 가운데 주목해야 될 이 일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이 일들을 시인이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지금 시인이 이 시를 쓰고 있는 시점은 다윗 왕 이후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꽤 오래된 뒤의 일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이후부터 다윗 왕과 분열 왕국의 그 이야기들을 아주 자세하게 오늘 시편 칠십팔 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그 모든 이야기를 이 시인이 다 알고 있었겠습니까? 삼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시인은 자신의 조상이 자신에게 그 모든 사실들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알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인도 자신이 조상들로부터 전해받은 것을 또 후손들에게 전할 것이라고, 숨기지 아니하고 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기서 시인은 이런 일을, 즉 자손들에게 전하는 이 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은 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 자신처럼 어떤 특별한 사람만 해야 되는 일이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해야 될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시인은 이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후대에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조상들의 모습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을 변함없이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역사를 후손들에게 전해야 되는 이 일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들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주시면서 이 모든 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알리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인도 조상들이 겪었던 그 모든 역사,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들을 자손들에게, 후손들에게 반드시 알려야 된다고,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하셔야 됩니다. 가정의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그리고 초등부 교회의 초등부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야기를 들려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얻게 된 은혜들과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서 맞이하게 된 실패의 경험을 자녀들에게 들려주어야 합니다. 구원의 이야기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윤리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왜 가르쳐야 합니까? 가르쳐야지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가르쳐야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게 됩니다. 가르쳐야지 이 세대 사람들처럼 패역하고 완고하지 않게 됩니다. 가르쳐야지 정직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가르쳐야지 하나님께 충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르침을 받아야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 가르침은 단순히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과 함께 가르쳐야 합니다. 저에게는 이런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 교회를 다닐 때에 제게 이 귀한 성경의 이야기를 가르쳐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염광교회, 거제도 아주에 있는 염광교회이지만 제가 다닐 때는 장승포에 있는 장승포 읍교회였습니다. 그 장승포 읍교회 초등부 시절에 저에게 이 하나님 이야기를, 성경 이야기를 가르쳐 주셨던 정복원 선생님, 옥부수 선생님, 장세봉 선생님, 지금은 다 장로님들이 되셨는데 이런 분들이 제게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기억나지 않지만 귀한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시절에 제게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었던, 바른 길로 저를 인도해 주셨던 거제교회 옥수성 목사님, 환희교회 안영호 목사님, 그리고 중국에서 마지막까지 선교의 열정을 불태우고 계시는 한기 선교사님, 그 외에도 청소년 시절 제 삶을 바르게 인도해 주셨던 많은 선생님들이 바로 그분들입니다. 그리고 제게는 또 한 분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제게는 제일 중요한 분입니다. 삼 년 전 구십 세 일기로 주님 품에 안기신 이귀중 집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저의 어머니이십니다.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은 후에 그때부터 새벽 기도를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저희 삼남매가 청소년이 되었을 때는 새벽 기도를 다녀오신 다음에 도시락을 많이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연탄 불에 밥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연탄불에 밥을 앉혀놓고 어머니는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제가 아침에 눈을 일찍 뜨는 날은 어머니께서 창문을 통해서 들어, 들어오는 빛을 빛으로 삼, 등불 삼아서 성경을 읽고 계셨습니다. 우리 삼남매의 잠을 깨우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어머님의 성경 읽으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락 준비가 끝나면 어머니들은, 어머니는 저희 삼남매의 잠을 깨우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저희 삼남매의 잠을 깨우는 방법은 독특했습니다. 한 명 한 명 발치에 와서 다리를 주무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무르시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자고 있다가 어머니가 다리를 주무르는 걸 제가 느끼게 되면 눈을 뜹니다. 눈을 뜨면 어머니의 눈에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눈물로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렇게 기도가 끝나면 어머니는 우리를 학교 보냄과 동시에 공장에 출근을 하셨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버님께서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공장에 가셨다가 힘든 일을 하시고 퇴근을 하신 후에 집에 와서 저희 삼남매 저녁밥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차려놓고 난 다음 어머니도 조금 드시고 난 다음에 어머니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구역원들을 심방하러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에는 교회에서 실시하는 화요 성경 모임에 저녁에 참석하셨고, 그리고 수요일에는 수요 예배, 금요일 날 금요 밤 구역 예배와 또 기도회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아침에는 일어나셔서 새벽 기도회를 다녀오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어머니는 거의 초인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께서 공장에서 퇴사한 다음에는 매일 아침 출근하는 직장인들과 등교하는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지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골목골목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어떤 날은 오늘처럼 비가 부슬부슬 오는 아침이었습니다. 그런 비 오는 날 아침에도 어머니는 전도를 나가셨습니다. 그런 어머니에게 어머니, 오늘은 전도 나가지 마세요. 이런 날은 사람들이 싫어해요. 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짜증 섞인 말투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나가셨습니다. 한 시간 뒤에 돌아온 어머니의 옷은 비로 다 젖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가 화를 냈습니다. 보세요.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그게 뭐예요? 어, 그래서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 나가면 미치겠다. 나는 예수님이 너무 좋다. 좋아서 미치겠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어머니께서는 요양원에 들어가시기 전까지 이 삶을 하루도 빠짐없이 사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로부터 기도하는 삶, 말씀을 사랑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을 어머니의 삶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 어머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싶고, 그 어머니를 저희 가정에 또 제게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영향이 지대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끼치신 부모님의 얼굴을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들께서 여러분들에게 물려주신 많은 선물들 가운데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인격에 영향을 준 가르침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가르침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들려주었습니까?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는, 자녀는 부모님의 잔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제일 많이 들려주었던 좋은 잔소리, 그 당시에는 싫었지만 참 올바른 가르침이었던 그 잔소리 가운데 귀에 남아있는 가르침 어떤 것이 있습니까? 꼭 신앙과 관련되지 않아도 됩니다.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그 가르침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멋지게 성장해서 여기에 앉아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 부모님에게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을 여러분 곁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 부모님에게 감사하고 싶지 않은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감사는 고사하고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여전히 남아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부모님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는 분은 안 계십니까? 그 일로 인해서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 부모님에 대해서 용서하라고 혹은 그 아픈 상처를 털어버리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지울 수 없는 상처, 지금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그 상처를 하나님에게 가져가서 있는 그대로 다 이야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바로 없기는 그 상처를 안고, 여전히 그 상처를 안고 나의 남은 생애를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그 원망과 미움이 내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손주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줄 제가 압니다. 아마 이 세상에서 제일 첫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을 꼽으라 하면 아마 남편 혹은 아내, 그럴 수도 있겠지만 물어보니까 남편, 아내보다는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아내를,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내 피부치고 내 몸을 통해서 나온 아이이기에 사랑하지 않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아마 너무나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이고 손주들일 것입니다. 그렇게 소중하고 사랑하는 자녀라면 그들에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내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렸던 이야기, 그 이야기도 들려주시고, 반대로 내가 하나님께 잘못해서 벌을 받았던, 그래서 너희들은 엄마 아빠처럼 하나님께 잘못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실패 이야기도 아이들에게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어버이날입니다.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꽃을 달려오거나 혹은 멀리 있어서 오지는 못하지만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속에 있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꼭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가르칠 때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이 세대의 잘못된 아이들처럼 자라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언젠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들의 손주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할 것 같습니까? 어떤 말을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들었으면 좋겠습니까? 그 듣고 싶은 말을 삶으로 실천하며 가르침으로 실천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은혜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